이게 파워포인트로 만든 영상인데요. AI로 PPT 제작하고 영상으로 만드는 데까지 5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편집 툴 이용해서 영상 만드시나요? 지금 교육 자료를 PPT로 만들고 싶거나 PPT 자료로 유튜브 시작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을 주목하길 바랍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내용은 AI 툴과 파워포인트를 활용해서 훨씬 더 빠르게 영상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영상을 끝까지 보고 실행하는 것과 아이디어만 있으면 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PPT 제작을 위해서 감마 AI를 사용할 건데요. 기존 파워포인트로 손수 제작하지 않아도 전문가처럼 PPT를 제작할 수 있게 도와주는 앱입니다. 먼저 검색창에 감마 앱을 검색하겠습니다. 그럼 감마로 PPT를 만들기 위해서 먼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어떤 내용으로 만들지 주제를 선정해야 합니다. 저는 지금 정해진 주제가 없어서 인공지능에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본인이 원하는 주제로 시작해보길 바랍니다. 저는 챗GPT가 알려주는 예시 중에 이걸로 선택하겠습니다. 주제가 선택되었다면 PPT로 만들 분량의 컨텐츠를 제작해달라고 다시 한번 인공지능에게 요청하겠습니다. 슬라이드 제목부터 내용까지 간략하게 정리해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으로 답변을 얻었다면 이제 감마앱으로 들어가서 PPT를 제작해보겠습니다. 감마앱에서 새로 만들기 버튼을 누르면 프롬프트, 즉 명령어를 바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감마앱의 경우도 챗GPT의 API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비슷한 답변이 출력됩니다. PPT를 제작할 때 그대로 붙여넣어도 되지만 콘텐츠의 퀄리티를 위해서 그대로 사용하지 말고 본인의 의견과 다양한 내용을 리서치해서 사용하길 추천합니다. 답변이 나왔다면 붙여넣기하고 프레젠테이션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카드 수를 맞추고 본인이 원하는 톤이나 느낌들을 설정해줍니다. 이제 디자인을 해줄 건데요. 초보자도 전문가 수준의 디자인으로 PPT를 할 수 있도록 다양한 템플릿이 제공됩니다. 그 중에 아무거나 골라서 만들면 됩니다. 본인이 원하는 테마를 직접 만들 수도 있으니 테스트해보면서 자신만의 색깔을 찾아보면 좋습니다. 저는 이 디자인으로 선택해보겠습니다. 이제 생성 버튼을 누르게 되면 깜짝 놀랄만한 수준의 PPT가 만들어집니다. 자, 어떠세요? 5분도 안 돼서 훌륭한 PPT가 완성되었죠? 감마앱의 경우는 UI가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감마앱의 좋은 점은 웹브라우저로 바로 볼 수 있다는 것인데요. 따라서 파워포인트 없이도 프레젠테이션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필요한 이미지도 AI로 생성할 수 있고 만들어진 템플릿에 명령어를 바꿔주면 명령에 따라 바꾸어주기 때문에 PPT의 끝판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다 무료입니다. 직장인이라면 프레젠테이션 매번 만드는 것도 일인데 경쟁력을 갖추려면 무조건 알아야 하는 인공지능 기술이겠죠?
그런데 이 프레젠테이션을 만들어서 영상까지 만들 수 있다면 어떨까요? 감마앱으로 만든 파일을 가지고 편집 툴 없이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마앱에서 만든 파일을 파워포인트로 내보내기로 출력해 보겠습니다. 그럼 파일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것을 파워포인트 안에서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PPT 사이즈로 그대로 영상을 만들 경우라면 상관없지만 크기를 변경할 경우는 슬라이드 크기 옵션으로 들어가서 바꿔주면 됩니다. 따라서 유튜브 사이즈 외에도 쇼츠와 같은 숏폼 형식으로도 영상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파워포인트 파일만으로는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을 줄 수 없기 때문에 몇 가지 효과 옵션으로 수정을 해야 하는데요. 파워포인트 상단의 애니메이션을 눌러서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에 치는 타이핑 효과를 위해서는 나타내기 옵션을 선택해서 타이밍 설정하면 이렇게 움직이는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녹음을 해야 하는데요. 상단의 슬라이드쇼에서 현재 슬라이드 녹화를 누르게 되면 마이크로 목소리를 녹음해서 영상에 씌울 수도 있습니다. 저는 주로 AI voice를 사용해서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생략해서 진행하겠습니다. 만약 본인의 목소리로 영상을 하고자 하는 분들은 해당 옵션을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비디오로 출력해야 하는데요. 상단의 파일에서 내보내기 버튼에서 비디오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FHD로도 충분히 유튜브 영상 화질로서는 손색이 없기 때문에 해당 옵션을 선택하고 비디오 만들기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이렇게 영상이 완성됩니다. 어떠신가요? 꽤나 간편하게 영상이 만들어졌죠? 만약 영상을 만들고 수정할 부분이 있다면 파워포인트에서 작업해도 되지만 지난번 알려드린 캡컷이나 다양한 편집 툴을 사용하게 되면 좀 더 디테일한 영상을 만들 수 있으니 참고하길 바랍니다. 오늘은 AI를 활용한 PPT 제작과 더불어 파워포인트로 동영상 만들기를 해보았습니다. 영상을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점점 간단해지고 있습니다. 그 안에 컨텐츠를 채워가는 것은 크리에이터의 몫일 것입니다. 못한다고 포기하지 말고 오늘 배워본 영상을 통해 회사에서든 또는 유튜브를 운영하는 방식에 있어서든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최근에 제 친한 지인이 유튜브 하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저는 1년 전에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알려준다고 했는데 여전히 망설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작년에 유튜브 한번 시작해봐야지 생각했는데 시간만 지나가고 있진 않으신가요? 방구석 유튜브를 통해서 시간만 흘려보내지 마시고 꼭 한번 실행해보셔서 자신만의 채널을 성장시켜보길 바랍니다. 한 번은 어렵지만 시작하면 쉽습니다. 태어나면서 유튜브를 할 줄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한 번에 성공하려고 하지 말고 시작부터 해보는 여러분이 꼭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번에도 유튜브 제작이나 유튜브 운영에 대해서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면 가장 빠르게 정보를 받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방구석 유튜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